뭔가?
맵싸하네.
안녕하세요, 손미미입니다. 오늘은 중국요리 배달시켰는데요. 짬뽕, 간짜장, 짜장, 탕수육, 군만두는 우리 동네는 서비스 전화로 주문하는 곳이거든요. 자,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, 짜장면은 일단 짜장면부터 빨리 비벼봐야 되겠죠. 그리고 부산은 여러분들 이거 나오는 거 알지? 자, 야부터. 금방 왔대. 후다닥 후다닥 이게 세팅을 했거든요. 나는 근데 간짜장에 먹고 싶어. 이건 우리 신랑 건데 비벼서 줄 겁니다. 와, 맛있겠다. 내 맛만 보면 안 돼? 나는 간짜장 먹을 거거든. 오. 맛있다. 근데 나는 간짜장이 땡긴다. 자, 간짜장. 짜잔. 계란 좀 계란 옆으로 빼고 우선에. 우선에 빼고. 소리 좋고 얘로 이렇게 싹 긁어갖고. 지금 딱 봐도 제가 좀 급해 보이죠? 배가 억수로 고프거든. 한 이틀 전에 내가 짜장면을 우리 집에서 시켜 먹었거든요. 탕수육하고. 근데 오늘 비가 오잖아. 너무 먹고 싶은 거라. 짬뽕이 먹고 싶었는데 원래 또 짜장면 짬뽕 고민하는 게 싫어가지고 저는 짜장면, 짬뽕, 간짜장 이 세 개 중에 고민합니다. 자, 이제 먹어봅시다. 신랑아 먹어라. 나는 간짜장이 더 맛있다.
어우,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욕심이 많아갖고. 뜨거우니까 좀 덜어놔야겠다. 아, 뜨거워라. 제가 뜨거운 거 잘 못 먹잖아요. 그동안 야를 좀 먹어야지. 탕수육. 먹고 먹으면 느끼한 맛 싹 잡아준대. 여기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.
맵나?
맵싸하네.
이제 정신 좀 차리겠다.
여기다 놔둘까? 탕수육 좀 덜어줄까? 내 먹고 자.
하나만 먹고 이제 심하게 해야 되겠다. 부먹을 안 하면 이렇게 나누면 나중에 물을 수 있으니까 좋지. 여기까지 먹을게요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아, 다 배부르다. 아, 이게 미련이 남는데 보면은.